예, 지난 2014년 광주시장 후보 전략공천에 반발해서 탈당했던 이용섭 전 의원이 어제 전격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의 복당을 선언했습니다. 그간 많은 고민을 해오셨다라는 입장인데 이용섭 전 의원 직접 연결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예,
탈당 당시에 저희 시선집중과 인터뷰했던 것 기억이 아주 새로운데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그때 아주 격정적으로 당시 당에 대해서 좀 불만을 표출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로부터 이제 1년 8개월 만에 다시 복귀를 하시게 되는데 그 당시에 제가 여쭤봤을 때는 복당은 없을 것으로 말씀하셨었거든요. 마음을 바꾸시게 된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 당시 제가 탈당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예.
새정치민주연합이 김한길, 안철수 두 대표의 지도부로부터 해방되는 날 저는 다시 복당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번 복당은 그때의 약속을 다시 지킨 겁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귀하시면서 참담한 마음으로 돌아왔다고 하셨는데 그 말씀은 무슨 뜻이신지요?
제가 1년 8개월 전에 탈당했는데 그때 이제 참담한 심정으로 탈당을 했고요.
예.
이번에는 제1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힘없이 무너지는 것을 차마 두고 볼 수가 없어서 민주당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겠다 하는 결연한 마음으로 복귀를 한 거죠.
예.
저는 이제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부패하고 남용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지금 정부 여당이 오만하고 전횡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야당이 허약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제1야당은 강하고 튼튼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고 제1야당의 추락은 그들만의 불행으로 끝나지 않고 국가적 불행으로 이어진다 이런 생각에서 제가 강한 제1야당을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으로 복당을 결심한 것이고요.
예. 예.
시점을 어제로 선택한 것은 김종인 박사가 선대위원장으로 취임하면서 국민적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어제로 이제 한 것이죠.
글쎄요, 앞서 탈당할 때의 복당 조건이 새정치민주연합이 당시 새정치민주연합이 되겠습니다만 김한길, 안철수 전 대표로부터 해방되는 날 복당하겠다라고 하셨다면은 지방선거 패배 책임을 지고 물러났을 때 바로 복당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그때는 좀 여건이 맞지 않았던 건가요?
예. 그런데 이제 제가 한동안 이제 성찰과 충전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중국에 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제가 한 40여 년 동안 쉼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철학과 가치도 빈곤해졌고 저는 겸손하다고 생각했지만 오만한 부분도 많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한 1년 6개월 동안 현실 정치에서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제 야권이 너무 흔들리고 있고 또 내년 총선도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복당 시기를 검토를 했었던 거죠, 최근.
예. 제가 이제 이 질문을 드리는 바탕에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혹시 김한길 안철수 전 대표에게서도 불만을 느끼셨지만 문재인 대표 체제에서도 복당의 뜻을 갖긴 좀 어려웠던 것 아니냐 이런 질문인데요. 어떻습니까?
실제 이제 문재인 대표께서 통합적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해서
예.
국민, 특히 호남인들이 많이 실망하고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 지난해부터 문재인 대표께서 여러 차례 함께 하자는 그런 복당 요구가 있었어요.
예.
그렇지만 제가 역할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미루어 왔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김종인 선대위 체제가 만들어지고 문재인 대표께서 물러나겠다고 확실하게 말씀을 하신 마당에 더 이상 미룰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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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라는 것이 민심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을 것 같다. 뭐 다들 공감하는 부분인데 호남의 맹주가 바뀌었다.
예.
국민의당이 이제 호남의 일당이다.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호남 민심을 어떻게 읽고 계신지요?
호남 민심은 매우 싸늘하지요. 저는 이제 본질적인 이유는 더불어민주당이 호남의 애정과 관심에 전혀 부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이제 호남 민심 이탈 시점을 두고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만, 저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014년 지방선거 때 광주 지역 국회의원들이 특정 후보를 시장 후보로 지지선언하고 당시 대표가 광주시장 후보로 전략공천하면서 시작되었다고 보고요.
예.
그 후에 이제 바로 730 보궐선거가 있었는데 그게 제 지역구였는데 광주 광산을입니다. 거기에 또다시 전략공천을 했지 않습니까?
예.
결국 이제 새정치민주연합이 보궐선거에서 참패하면서 두 대표가 이제 물러나게 됐습니다.
예.
더구나 이제 작년 2월 달에 전당대회 통해서 문재인 지도부가 들어섰지만 계속해서 선거에 참패를 했고 또 책임지는 모습을 지지 않고 통합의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결국 이렇게 민심 위반을 가져왔다고 보는 거죠.
예. 그렇다면은 그런 어떤 민심 위반을 복원하는데 김종인 선대위원장이 어떤 형태로든 기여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김종인 그 위원장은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전문성과 식견을 가지고 있고 또 정치권에서도 사선까지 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국민적 신뢰 회복하는데 나름대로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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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김종인 선대위원장과 관련해서는 애초 그 비례대표 출발이 민정당 당시였고요.
예.
새누리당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행복추진위원장을 맡은 바도 있었고 안철수 전 대표의 경제 멘토를 맡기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에 온 것에 대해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있는데 이런 행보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그러니까 정체성이나 순수성 면에서 보면 저는 충분히 이견을 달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가지고 있는 철학은 경제민주화거든요.
예.
저는 지금의 시대 정신은 사회 양극화를 해소해서 경제민주화를 이루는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좋게 보면 그분이 그 경제민주화를 이루기 위해서 자기 꿈을 실현하기 위한 곳을 찾다 보니까 그렇게 여러 군데 이렇게 다니셨지 않나 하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정체성과 순수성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시고요.
그렇죠. 예.
예, 그 이용섭 전 의원께서 복당하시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박영선 의원 얘기가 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두 분이 좀 소통이 잘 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박영선 의원이 지금 탈당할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 중으로 알고 있는데 박영선 의원과 혹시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을 좀 나누신 게 있는지요?
예. 예, 그 박영선 의원은 제가 1월 10일 날 제 북콘서트 때 초청 게스트로 참석을 해줬어요.
예.
그때도 많은 얘기를 했고 이번에 제가 입당할 때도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예.
박영선 의원은 제 입당에 대해서 이 광주 정서상 쉽지 않았을 텐데 어려운 결정을 했다면서 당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덕담을 해줬고요.
예. 예.
저는 이제 박영선 의원께 당에 서운한 점도 많이 있겠지만 제1야당의 미래를 위해서 탈당하지 말고 함께 가자 간곡히 부탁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박 의원은 며칠만 더 고민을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즉답을 하지는 않았다는 얘기네요.
예, 저는 뭐 경제민주화와 사회 양극화 해소에 앞장서고 있는 박영선 의원, 또 국민 통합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김부겸 의원, 이런 분이 우리 당에 꼭 필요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어제도 김종인 선대위원장, 문재인 대표에게 박영선 의원이 떠나지 않도록 노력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그분들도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제 생각으로는 우리 당에 계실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예. 예. 예, 당 대표를 포함해서 선대위원장이라든가 설득을 부탁하고 이 의원님께서도 직접 그런 당부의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역으로 이야기하면 박영선 의원이 상당히 좀 흔들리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군요.
그분이 그 중심이 있기 때문에 아마 나름대로 그 생각이 있을 것이고요.
예. 예.
또 그분도 정치인이기 때문에 시점 선택은 그런 면을 감안해서 하시지 않겠습니까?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이용섭 의원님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지난해 김상곤 혁신위원장이요. 공개적 탈당, 또 신당 창당이나 합류 선언한 사람은 당적 박탈하고 어떤 형태로도 복당을 불허해야 된다.
예.
이런 혁신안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된 건지요? 복당과 관련해서.
예, 당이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제 기자회견장에서 어느 기자분이 이 질문을 그대로 했어요.
예. 예.
그때 문재인 대표께서 직접 답을 했는데 당에서 검토했는데 제 복당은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게 결론을 냈다고 얘기를.
혁신안과 부딪히지 않는다.
예.
예, 그렇군요.
저는 그리고 탈당도 탈당 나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게 탈당할 수밖에 없도록 원인을 제공했던 당시 당 대표 중에 한 분이 사과도 하고 유감까지 표명을 했습니다.
예.
별 문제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짧게 한 말씀으로 끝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이번 총선 출마하시면 역시 광주 광산 을로 출마하시는 건가요?
예, 광산을은 제 정치적 고향입니다. 저를 두 번이나 이제 국회의원으로 뽑아주신 곳이고, 그래서 저는 정치인이 지역구를 이해관계에 따라서 자주 바꾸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제 신임을 받겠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이용섭 이제 더불어민주당 소속이 됐습니다. 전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